과를 정해야 되는데 너무 고민이에요. 뭐 어디 좋은 정보 없어요? 어? 아니, 이건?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1호 남학생, 1호 여학생.
난 남자니까 남학생으로 하자.
캐릭터의 이름을 입력하십시오.
정, 태, 성.
배가 고픕니다. 학관에 가서 밥을 먹으십시오. 50m 전방 13 여선배가 등장했습니다. 인사를 합니다. 1. 대헷. 2. 여.
아, 둘 다 별론데. 아, 2번. 야.
어머, 안녕. 밥 먹으러 가니?
1. 그대의 눈에 치얼스. 2. 스게 닌겐노 유리와 탄탄데스네.
뭐야 이게?
Time over. 자동 대답 2번.
すげえ人間のユリは淡々ですね.
너 진짜 웃긴다. 내가 밥 살게. 같이 밥 먹자.
배가 부릅니다. 피아노를 연습하러 음악관에 가십시오. 14 여선배가 내려옵니다.
피아노 치러 왔니?
네, 너무 어려워요.
내가 가르쳐줄게.
좁은 공간에 둘이?
손끝이 스쳤습니다. 1. 손 잡는다. 2. 뺨을 때린다.
뭐야? 당연히 1번이지.
카톡을 확인합니다.
하필 이럴 때 누구야? 뭐야? 어디 갔지?
바쁜 2학년 14 여선배는 조모임을 하러 갔습니다. 미술관으로 이동하십시오. 13 귀요미 번쩍 누나입니다.
오, 귀여운데.
공부하느라 힘들지? 이거 내가 공부했던 과제야. 열심히 해.
좀 더 걸어볼까?
너가 너무 좋아졌어. 이제는 다시 너의 곁에서
아, 미술 잘못해도 서로 알려주곤 하나 보네.
카톡을 확인합니다.
기계체조를 배울 선배를 선택하십시오. 1. 남자 선배. 2. 여자 선배.
선배한테 배워볼까?
여자 선배는 전날 과음으로 기계체조를 할 수 없습니다.
뭐야, 어차피 남자 선배잖아.
남자 선배의 동작을 따라 하십시오.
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?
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.
아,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남자 선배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. 사망.
뭐 이거 했다고 사망이야.
동기 여학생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.
셋, 농담.
저 쫓아내는 퀘스트인가?
데미지를 입힐 수 없습니다.
생각보다 세잖아.
나센 13 여선배와 이구영 미녀는 나야 14 여선배가 등장했습니다. 대헷 농담남을 물리쳤습니다.
괜찮니?
미술과!
조큰!
아, 끝났다. 이제 미술과 가야겠어.
고생했으니까 치맥이나 하러 갈까? 다 지금 해?